서랍장을 찾고 계신가요? 한샘 샘베딩 스테디 서랍장 5단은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사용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과 메이플 원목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어떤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실용성을 높여줍니다.
Artlist.io.
5단 구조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여 정리정돈이 쉽고 가볍고 휴대하기 편리하여 사무실이나 인강용으로도 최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성능이 뛰어나고 속도가 빠르며 깔끔한 마감과 함께 소음이 적어 쾌적한 사용감을 자랑한다고 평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과 디자인, 그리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여 구매 욕구를 자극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